마구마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중계를 맡은 한명재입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자리에 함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저도 사실 궁금한데요. 벤치 싸움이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전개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 경기를 하는 건 선수들의 몫이죠.
그리고 이번 타석은 어, 이 선수 다시 돌아왔네요. 습니다. 아, 멋진 장면이 연출됩니다.
제 기억에 말이죠. 이 선수 에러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안타합니다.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공을 잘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격을 하려면 예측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쭉 뻗습니다. 센터 쪽, 센터 쪽 안타입니다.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일하게 승부하면 안 되죠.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루수 강습 타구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말이 필요 없죠. 말 그대로 야구 천재입니다.
이루 쪽 구르는 공. 이루수 굴렸어 아웃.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빠른데요. 스윙. 살짝 맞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스윙. 박경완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포수 출신 홈런왕 계보를 이은 박경완 포수죠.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공을 보냅니다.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삼진 처리합니다.
배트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One and one. 잘 참았죠. 볼입니다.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좌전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떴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역시 배팅 센스가 있죠. 쳐내네요.
잘 참았습니다. 볼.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스트라이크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 구 삼진 공 세 개로 타자를 요리합니다.
타이밍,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상당히 돌아갔습니다. 스윙.
어느 감독이라도 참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어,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 아, 저 공을 잡아냅니다.
수비의 교과서를 보는 것 같네요. 기본기가 아주 훌륭합니다.
투수 주자를 견제합니다. 도루 실패입니다. 주자 아쉬워합니다.
아, 이건 욕심이죠. 참았어야죠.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자, 수비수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그러나 따라가지 포기합니다. 홈런.
양팀 오늘 야구가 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분명히 감독이 짧은 스윙을 주문했을 텐데요.
힘이 앞서죠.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왼쪽 높이 뜬 공. 잡아냅니다. 이제 박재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리틀 쿠바라는 별명을 가진 박재홍 선수, 파워와 정확성, 그리고 빠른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선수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참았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투볼.
그대로 물러나는군요. 타자 삼진. 국민 우익수 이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병규 선수가 bad ball hitter이듯이 저는 이진영 선수도 bad ball hitter에 가깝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좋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뎌요. 저런 스윙은 안 돼.
오늘 일 타수 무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절묘한 공입니다. 세게 칩니다. 스윙.
분명히 감독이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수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진.
지금 스윙은 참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볼, 볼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아, 이 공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어려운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뎌요. 저런 스윙은 안 되죠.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입니다. 볼.
멀리 날아갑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쭉 뻗습니다. 잘 맞춘 타구 쭉 뻗어갑니다. 자, 넘어갈 듯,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넘어갔습니다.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laughs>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아, 큰데요. 자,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그러나 넘어갑니다. 홈런!
갑자기 경기 분위기가 바뀌죠? 이래서 감독들은 홈런 타자를 필요로 하는 거죠.
쭉 뻗습니다. 안타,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입니다.
공을 잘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격을 하려면 예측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배트를 짧게 잡고 맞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쭉 날아가는 공. 좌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중요한 공입니다. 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쳤습니다. 계속 뻗어갑니다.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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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
<laughs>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야구죠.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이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투수 일 루에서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웃됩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은 안 들이지 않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견적으로 한번 던져보는 투수. 안타깝습니다. 도루 실패하는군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두 번 모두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이번 연습 때는 감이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볼, 볼입니다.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높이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파울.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스윙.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잘 받아주네요.
절묘한 공입니다. 수비수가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투수 오늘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격수 강습. 수비수가 일루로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좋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쪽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 오, 대단한 수비입니다.
저런 투지가 전체 팀 사기를 끌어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아, 배트가 느려요. 수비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이번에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좋습니다. 유격수 강습 잡아냅니다. 일루 길게서 아웃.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두 번 모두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타자 눈치를 보다가 타자 도루를 실패합니다.
아, 상당히 아쉽네요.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우익수가 잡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이루수 강습. 이루수가 일루 아웃입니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브레이킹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브레이킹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아까 이동해서 잘 잡아냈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줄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투수가 타자를 압도하는 공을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파울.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삼진을 잡는 능력이 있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닌가 보네요.
어, 이번엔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아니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높은 볼 타자 헛치고 맙니다. 스윙.
이 투수 오늘 구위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파울인데요. 오늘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잘 골랐습니다. 볼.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선수.
아, 파울입니다. 직접 봤습니다. 좌익수 뜬공 잡아냅니다. 오늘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라인 벗어납니다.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감독은 선수를 믿고 경기를 하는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공의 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진.
어느 감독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공을 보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일 루에서 아웃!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타격 하나 참 일품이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쭉 뻗어나가는 공. 중견수 뜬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